자, 안전하게 이루수 땅굴아! 오케이! 기아는 뜨거운 분위기가 오늘 좋네요.
아, 안타예요.
안타! 타타타타! 최원준이! 이거 뭐가 될 것 같아.
초반이 좋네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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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요, 이거.
요, 이회 말인데 벌써 삼 대 영. 여기서 점수 나면 엘리스 단장님 고별 은퇴 마지막 웨이브 준비하세요. 네. 안타! 안타! 이 타자 못했다! 자, 아, 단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랫동안 원장님을 보내드리는 마음 어떠세요? 기분이 너무 좋죠? 그렇죠? 자, 기아가 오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.
안녕하세요. 엘리스 실장 오상진입니다.
여기도 일 군이 있고 이 군이 있어요. 이 군 실장이에요. 이제 박흥식 감독 대행처럼 어떤 계기로 했습니까?
사실, 사실대로.
네, 사실대로.
사랑방 신문 아세요?
사랑방 신문을 통해서 데뷔를 했다는. 와, 이거, 야, 공연 중에 뭐 제일 재밌었던 거 혹시 있어요?
감옥, 감옥 그거 간 적 있어요.
깜빵!
교도소.
아, 교도소 공연을 했다고요.
네, 네, 교도소. 아, 아,
근데 깜빵이라는 표현을 또 써주셨어요.
순천교도소, 광주교도소, 소, 광주 소년원.
네, 광주교 소년원, 소년원들 난리 났겠는데?
네, 조금
어떻게 하면 치어리더가 됩니까? 강유경님이 사랑방 신문을 정기 구독하면 된대요. <laughs> 남자친구는
좋습니다. 헤어진 지가 얼마 안 됐어요.
전 남자친구한테 영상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술 끊고 돌아와.
우와, 지금 못 잊고 있다는 얘기죠? 술 끊고 돌아와. 아, 오늘 재밌으셨죠, 여러분? 네네네.
엘리스 좋아하는 사람 안 나옵니다.
어, 엘리스 그 좋아하는 사람은 지금 빅브로는 그 매장에서 어, 프리마켓, 프리마켓이 뭔지 아십니까?
그 이제 밖에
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아까 그 피디님 전화 좀 줘보세요. 그걸로 해가지고 빅브로가 전화를 받으면 제 전화는 안 받았습니다.
와, 내 전화는 안 받고 피디님 전화는 받아요?
아니, 저 계속 일하고 있어요, 진짜. 지금도 직원이 갖다 줘갖고 받은 거예요.
댓글창에 웃고 난리 났어요. 대박이라고. 프리마켓이 뭐예요, 정확히?
플리마켓이 이제 뭐 중고 물품이나 아니면 이제 그냥 싸게 약간 옷이나 뭐 생활용품들이나 이런 걸 이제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장터 같은 개념이죠.
네. 아.
아, 벼룩시장이네.
네, 벼룩시장이죠. 플리에. 플리에가 이제 벼룩이라는 뜻이에요. 플리에 마, 프리마켓이 아니라 플리에 마켓.
아, 에, 오늘 끝나고 남어. 네.
아, 오늘 커피 안 뿌리시나요?
아니, 필요 없어요. 너는, 너는 진짜 내 전화를 안 받았다는 거. 지 피디 전화는 받았다는 거. 네. 네, 끊어. 네. 이공일구 양원경의 말로홈런! 홈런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오.